최근 많은 교회들이 성도들의 다양한 달란트를 선교에 활용하는 전문인 선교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미용 전문인들로 구성돼 16년째 마음이 다친 이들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선교팀이 있습니다. 광주중앙교회 루디아이미용 봉사단의 소록도 봉사를 광주방송 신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즈넉한 녹동 앞바다. 한때는 한센병 환우들의 통곡이 가득했던 이곳에 어느덧 아련한 평화가 깔리고 종종 반가운 손님들의 발길도 이어집니다. 오늘 이곳을 찾은 반가운 손님은 광주중앙교회 루디아이미용 봉사단. 16년째 소록도 주민들에게 찾아와 함께 이야기와 정을 나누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또 안 나와요. 얼굴 뺑 해보고 다시 들어가 버리고 내다보고 다시 들어가 버리고. 그분들이 하는 말이 우리 같은 사람은 사람 곁에 갈 수도 없는데 이렇게 머리를 예쁘게 해주고 먹을 것까지 이렇게 챙겨서 해줘서 정말 부끄럽다고.
커트와 퍼머로 나눠 대기자 명단을 채우는 것에서부터 봉사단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더 많은 주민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손길은 분주하지만 한 올 한 올 정성스럽게 말아올리며 꼼꼼함을 더합니다. 미용실을 찾기 힘든 중증 환우들은 집과 병원으로 직접 찾아가 찬양과 기도로 은혜를 나누고 단정하고 고운 모습을 선물합니다. 각자의 사업장을 내려놓고 달란트를 활용한 복음 전파를 위해 온전히 하루를 드리는 봉사단원들은 하루 종일 서서 분주한 시간을 보내야 하지만 두고 온 일에 대한 걱정이나 피곤함보단 손질을 마치고 만족스러운 모습으로 돌아가는 소록도 주민들의 모습에 보람을 느끼며 감사를 고백합니다.
문 닫고 오는데 우리 직원들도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섬기는 것을. 네, 그래서 지금 기쁜 마음으로 주의 일이라서 그냥 열심히 와서 한답니다.
우리야 전부 남의 덕으로 살고 있으니까 감사하지. 맨날 할매도 이쁘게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가면 모든 일에 하시는 일들 건강히 잘 되시기 바래요.
16년째 한결같은 마음으로 소외된 이웃을 찾아가 섬기고 있는 루디아이미용 봉사단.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없는 이웃들에게 이들이 전하는 기쁨과 섬김이 소록도를 행복으로 물들였습니다. CTS 신미정입니다.